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와닿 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구 절 동그라미부터 보겠습니다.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음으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아멘. 십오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는데 이 병자를 고친 날이 안식일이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침으로 유대인들과 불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님을 박해하게 된 원인이 바로 이 안식일 문제입니다. 공식적으로 적대감을 처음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엄격한 안식일 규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시했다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고 이렇게 유대인들은 판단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병 나은 환자에게 뭐라 말하냐면 안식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가 합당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누워있던 자리를 들고 갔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워있던 침상 그 자리를 들고 갔다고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유대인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병 나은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유대인들이 볼 때도 나았다 그 말입니다. 누워있던 사람이, 꼼짝 못하던 사람이 자기 침상을 들고 걸어간단 말입니다. 여기 병 나은 사람, 데라퓨오라는 단어인데 예수님 말씀 한 말씀에 완전히 고쳐졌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사랑하는 마음은 없어요. 삼십팔 년 동안 중한 병에서 또 고침받으려고 무지무지하게 노력했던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없고 오히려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하는 자리를 들고 가는 그것을 트집을 잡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긍정적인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모습을 먼저 봐야지 안 좋은 것을 끄집어내 갖고 좋은 것을 막아버리는, 덮어버리는 아주 불평불만하고 나쁘게 마음 갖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됩니다. 사람에게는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 물론 단점은 고쳐야 되겠죠. 그리고 장점은 또 계속해서 잘 할 수 있도록 해가는 것도 필요한 겁니다. 유대인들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십계명장이죠. 제사 계명, 안식일을 지키는 그 계명을 범했다는 것입니다. 제칠 일에는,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안식일을 잘 지키라고 말을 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예레미야 십칠 장, 이사야서를 봐도 짐을 들고 간다는 것은 안식일을 범하는 것과 같다. 안식일 날은 이삿짐을 옮긴다거나 회사를 옮긴다거나 짐을 옮긴다거나 그러한 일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짐을 들고 짐을 옮기고 화분을 옮기고 이렇게 옮기는 이것을 안식일에 일하는 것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안식일 금지 규정이 나름대로 서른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그 안에 물건을 옮겨서는 안 된다. 안식일에는 집안 대청소에서도 안 된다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유대인들은 병 나은 이러한 놀라운 사건에는 눈을 감고 안식일 규례를 어겼다고 트집을 잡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병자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내가 왜 이거를 들고 가는지 아냐? 나를 낫게 한 그 사람이 들고 가라고 해서 내가 지금 들고 간다. 그러면 내가 이걸 버리고 가냐? 내가 누웠던 내 침대인데 나를 낫게 한 그분이 들고 가라 그래서 내가 들고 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자기는 빠지죠. 내가 지금 들은 것은 나를 고친 그분이 들고 가라 그래서 내가 들고 가는 거다. 그런단 말이죠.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안식일을 범하게 한 그 사람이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자 오 장 십삼 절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고침을 받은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누가 자기를 고쳐줬는지 몰랐습니다. 누구냐고 유대인들이 물을 때 이 고침받은 사람은 누구라고 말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준 그 사실을 몰랐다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피하셨다. 왜 피하셨을까? 여기 피하, 피하셨음이라, 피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에크뉴오라는 단어인데, 곤란을 피하기 위해 빠져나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곤란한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떠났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첫째는 유대인, 유대인들과 즉각적인 충돌을 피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 베데스다 연못에 엄청나게 많은 환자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구경하는 사람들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다 보니 그 자리를 피하셨다. 나름대로 예수님의 계획과 뜻이 있으셔서 그 자리를 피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후에 이 환자는, 고침받은 환자는 거기에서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도 마무리를 하셔야 되니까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났어요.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그리고 나음을 받은 사람에게 말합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너는 나음을 받았다 라고 확인까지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경고의 말씀도 하셨습니다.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더 심한 병이 생긴다. 네가 여기서 죄를 더 범한다면 더 심한 병이 생길 수 있다. 삼십팔 년 전에 어떤 죄를 범하고 병이, 그것의 영향으로 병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네가 또 이제 죄를 범한다면 더 심한 병이 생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시금 더 심한 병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병고침을 받은 자에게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믿음과 신앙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쳐주셨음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어디에서 알았습니까? 성전에서 알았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는 얼굴을 보고 아, 이분이 나를 고쳐주셨네. 그런데 누군지 모른다. 그러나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음을 받은 자가 유대인들에게 가서 가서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오 절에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안식일에 짐을 들고 침상을 들고 간다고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위협을 했던 것 같아요. 벌을 준다고 계속 뭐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고침받은 사람이 예수가 나를 고친 이는 예수라고 그들에게 가서 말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이 관심은 안식일에 죄를 범했다, 그것에 정죄하는데 초점을 맞추었고, 병자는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면 자기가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다, 그 말입니다. 이제 환자는 예수라고 말함으로 말미암아 안식일 문제, 안식일 때문에 아주 귀찮게 굴던, 협박하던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떠넘겼습니까? 예수님에게 떠넘겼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분이 나를 고쳐줬고 그분이 이것을 들고 가라 그랬다 해서 예수님에게로 모든 것을 떠넘겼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이 병도 고쳤는데 안식일 문제를 해결하실 것까지 믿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수라고 말을 했습니다. 유대인의 생각과 고침받은 사람의 생각과는 너무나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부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건을 보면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정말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면으로 보면 정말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같은 동족이면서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없이 그 사람이 병고침을 받고 안식일날 침상을 들고 갔다고 제사 계명을 범했다고 정죄하는 이러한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고친 이는 예수라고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유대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부정적인 면으로 정죄를 했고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예수님께서 고쳐주심을 믿고 또 예수님을 말을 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든지 긍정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 모아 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우리 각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 깨끗이 나음을 얻은 것처럼 우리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놀라운 기적을 이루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